새로운 기운이 감사합니다.
빨갛게 물들여 지금 이 시간. I'll make it red, make it red. 이보다 더 내가 느끼는 반짝임처럼 그녀니 끌려 나나나 바로 지금 나나나. I don't wanna make it blue. 상상해봐 너의
대하여 원광대학교 입학 허가를 선언합니다.
영예로운 원광의 새 가족이 되도록 입학을 허가하여 주심에 저희들 3,715명의 신입생 일동은 더없이 감사하오며
변화를 두려워 마시고 그 변화를 기회로 활용하는 지혜를 발휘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여러분이 바로 세상의 중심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. 여러분이 새 시대의 주역이 될 수 있습니다. 저를 포함하여 우리 교직원과 동문 선배들은 신입생 여러분들과 함께 새 시대의 운명을 앞장서서 개척해 나가는 주역이 되고자 합니다.
여러분, 이 싱그러운 새봄에 원광학원의 새 가족으로 함께하게 된 신입생 여러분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환영합니다.
장학증서 의과대학 간호학과 김수연. 되셨나요? 네, 선창하겠습니다. 원광!
사회과학대 학생회장 국수입니다.
부학생회장 최지민입니다.
한국장 구건우입니다.
여러분들의 시작을 우리 사회과학대학에서 할 수 있음에 정말 감사합니다. 환영합니다. 사랑해요.
신입생 여러분
환영합니다.
화이팅!